오늘 저희 가족이 홍천에 가서 일 박 이 일을 하고 오는데 가면서 먹을 김밥을 싸려고 해요. 애들이 참치김밥을 좋아해서 참치김밥을 싸려고 합니다.
어, 어 힘들다.
그 정도면 된 것 같은데? 태권도 아홉 시 사십 분 아니야?
아닌데?
맞잖아. 열 시 오십 분에 끝나서 엄마 아빠가 너 데리러 가야 돼.
예, 예. 네 개만, 세 개, 네 개만 해도 될 것 같은데.
하나만 더. 그래, 세 개만 하자. 쟤 깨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은찬아! <laughs> 은찬아, 일어나서 엄마 김밥 싸는 거 도와줘. 얘 좋아해. 하지 마라. 아침이라서 목소리가 안 나오는 것 뿐이니 하지 마라. 시월 초에 수단글라스를 심고 농업경영체 등록 신청을 했는데 시월 이십육일쯤에 농업경영체 등록이 통과가 됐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사과 지원금 신청을 하려면 또 아무 작물이 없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추워지기 전에 수단글라스를 뽑아내려고 그 뽑을 때 필요한 농기구를 사려고 철물점에 방문했습니다. 홍천에 도착했습니다. 확실히 서울보다 많이 추운 것 같아요. 제가 추위를 많이 타는데 홍천은 영하 이십삼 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앞으로 추위를 제가 잘 버틸 수 있을지 걱정되기도 해요.
아, 야, 이거 어딨어?
뭐, 뭐 해줘?
혼자 올라가서
손잡이? 아,
꺼놨지, 지금. 어.
이게 손잡이구나.
가, 지금 확, 지금 가.
마스크가 없어가지고 차에 마스크 없나?
있어, 쓰던 거.
내가 갖고 올게. 은우야, 오고 있어? 옷을 꺼낼 수가 없어가지고.
엄마, 나 전화할 테니까 시간 달라고 하면 시간 줘.
어? 알았어. 아니, 금방 엄마도 차로 갈 거야.
그래?
어.
빨리 와야 돼.
알았어. 올라가.
어, 오천 원 줘야 돼.
너 알았어. 오천 원 줄게. <laughs>
만 원 벌었다.
왜, 왜 많아? 아, 지난번에 오천 원 준 거? 어, 할아버지다. 여기가 엄청 미끄럽네요.
어?
엄청 미끄러워. 넘어졌어.
어, 미끄러워요.
응. 그게 없었던 거예요?
어.
아우, 좋다구라.
어, 엄마 이거 겉옷 아니었으면 크게 다칠 뻔했어.
가까이 들고 하니까 온 몸에 다 발라서 지금 샤워야.
그니까 처음부터 있었으면 편하게 했을 텐데 없어가지고.
아, 이거 붙어서 나온대야, 그 손잡이에.
없었어요.
아, 이게 그러면은 누락되어서 포장됐나 보다.
아빠 없잖아요.
그, 그, 아니면 떼서 주든가.
그 들 수 있겠어? 자기야, 다음부턴 긴 바지 입어라.
아, 김치를 담아놓고 안 갖고 왔네.
김치를?
어.
이런.
손잡이 좀 내려줘. 간다.
아, 아까도 그랬는데. 어, 마스크! 마스크 찾았어.
쓰던 거라도 써.
아니야, 새 거야.
어? 쓰던 거 갖고 오지.
쓰던 거 없던데?
아, 반이 길어지니까 나가는 게 다르네.
어?
이거 봐봐.
뭐를 봐? 쑥 뽑히는 거?
그게 아니라. 가끔 씨앗이 붙어있는 애가 있어.
씨앗? 아, 그래?
여기 씨앗 껍데기 같은 거.
그래, 계속 뽑아라. 아빠는 약을 치고 너는 뽑아라.
그대로까지는 아니고 여기 있네. 예, 잘 보면 빨간 게 있어.
아, 그렇군. 어?
왜?
끝난 거 아니지? 뭔가 다 불이 꺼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저 불부터 갈아야 되겠다. 주방에 불 나가서.
이거 왜 안 들어와? 등이 어디 있는 거 아니야?
불이 나간 것 같아.
아버님 이게 장판이
내 핸드폰 어디야?
밥이다.
렌즈가 전체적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응?
가지랑
응? 가지 아니고 고구마.
고구마야?
어, 가위.
고구마.
이거 뭐지?
뭐예요?
야, 너 모자이크 할 거야, 옌찬. 손으로 안 그래도 돼.
안 그래도 된다네.
저기요?
형, 그리고 나는 출연료를 오천 원 받기로 했어.
오천 원을 누구 코에 붙이냐?
아유, 배부른 형 같은.
야, 네가 말하니까 너한테 줌 확대되는데?
우리 또 사과 농사 본격적으로 지면.
포크레인 아빠 갖고 싶대.
어, 땅, 땅 팔 일이 많아.
<laughs> 아빠 땅 파는 기사님 돼야 돼.
아니, 그런 기존의 차를 버리고.
아야, 크레인은 타는 용이 아니야, 이 친구야.
기술자.
아니, 똥물 좀, 좀 치우고 싶다.
멋있다, 아침길. 근데 이게 맨날 맨날 보면 지겹겠지?
우리 그거 앞에 있는 똥물 좀 치우고 싶다.
사고나 임마 위험하고 여기 바로 옆에 강이야.
나 친구한테 한번 보내봐야겠다, 그거.
내가 살 <laughs> 동네야.
그 내가 돈 있으면은 갈 곳이야.
어. 어.
너
오늘은 토목설계 상담을 받고 홍천 사과축제에 가려고 합니다. 여기 품종 전시관도 있네요. 들어가 볼게요.
컬러풀이라는 사과야, 컬러풀.
오, 사과 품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이거 진짜 사과라고?
어, 컬러풀.
아, 이거 컬러풀이에요? 너무 예쁘다. 모형 같아.
작년에 컬러풀 지원했네.
루비에스, 조그만한 거. 이거 컬러풀. 아.
여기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 가셨어?
여기 계시잖아.
아, 여기 있구나.
아, 못 알아보면 어떡해.
아니, 왜 못 봐?
어, 나도 먹어볼래.
빨간색 싫은, 호두 싫은데.
호두쌀 과자 먹자. 호두 싫어?
먹지 마, 그럼.
그러면 뭐 먹을까?
뭐야 이거?
먹고 싶은 거 있어?
어, 옥수수빵이네.
옥수수빵? 되게 많더라. 아빠가 사과를 사고 계십니다.
본인들의 재능을 끼를 좀 발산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 부모님.
이거 당, 이거 당첨되면 뭐 주는 거예요? 아, 사과 주시는 거예요? 집에 도착했습니다. 네 시에 출발했는데 일곱 시 반에 도착했어요. 홍천 사과축제에서 사온 사과이고 오 킬로그램짜리인데 삼만 오천 원에 구매했거든요. 열여덟 과 들어있는 건데 진짜 괜찮죠? 제가 사과 킬러라서 금방 다 먹을 것 같은데 조용! 지인분들께 조금씩 나눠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